용주골은 아직까지도 훤한 대낮에도 저렇게 붉은 홍등을 여러 개 켜놓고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80개가 넘던 업소들은 지금 대부분 문을 닫고 영업을 하는 데는 30개 정도밖에 안 남아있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 오늘 올빼미는 경기도 파주에 있는 용주골에 왔습니다. 용주골이 뭐하는 데인지 여러분들 잘 모르시죠? 모르는 게 당연한 겁니다. 여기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홍등가 집결지입니다. 입구에는 컨테이너도 갖다 놓고 CCTV도 달아놨습니다. 청소년 출입금지구역이라고 써놨던데 저는 청소년은 아니니까 한번 들어가서 구경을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마을로 들어오는 입구 쪽인데 가게에다가 또 무슨 안내문을 붙여놨네요. 이 업소는 파주의 발전을 위해서 자발적으로 폐쇄를 했답니다. 그런데 임대나 매매도 하지 않겠다 그렇게 적혀 있네요. 여기 건물을 팔거나 세를 놓으면은 또 다른 포주가 들어와서 여기서 홍등가 영업을 할 수 있으니까 그거를 아예 못하게 매매 임대를 안 한다는 그런 의미 같습니다. 전국 팔도를 돌아다녀 보니까 또 이런 데도 다 와봅니다. 지금 혼자 막 돌아다니면서 촬영하고 있는데 여기 또 업소에 어깨들 있지 않습니까? 기도 보는 젊은 깍두기들. 야, 그 사람들 나오면 아마 두들겨 맞을까 싶어가지고 살짝 겁도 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퍼떡 찍고 빨리 나가야 되겠습니다. 예전에 한참 성업 중일 때는 용주골 여기에 업소가 무려 80개나 됐는데 지금은 대부분 폐쇄를 하고 또 자진으로 폐업을 해가지고 한 30개 정도만 영업을 하고 있답니다. 업소 폐쇄, 거점 시설 이런 것도 있네요. 작년 연말까지만 해도 여기 용주골 분위기는 상당히 험악했습니다. 여기 들어오는 입구 쪽에다가 CCTV를 달아가지고 파주시에서 이 용주골로 들어오는 사람들이 누군지 다 감시를 해가지고 손님이 뚝 끊어졌답니다. 여기 업소들이 그걸 반대해가지고 CCTV를 뭐 강제로 떼고 한바탕 소동이 크게 일어났습니다. 지금 오후 2시쯤 됐는데 저렇게 불을 켜놓고 영업하는 데가 대여섯 군데 정도가 보입니다.
거리에 손님도 없고 텅텅 비어 있는데 안에는 아가씨 한두 명 있네요. 업소들이 대부분 이제 폐업을 하고 다 떠나다 보니까 여기 있는 마트도 문을 닫았습니다. 파주시에서 여기 홍등가 없앤다고 불법으로 지은 건축물 이런 걸 행정대집행해 가지고 강제로 철거를 했는데 또 포주가 칼까지 들고 나와가지고 상당히 살벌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이 앞쪽에 있는 업소들은 대부분 밤 되면 영업을 하는 것 같습니다. 깨끗하고 정리가 돼 있는 모습을 보니까 저 뒤쪽 골목하고는 완전히 다르네요. 뒤쪽 골목으로 들어오면은 대부분 다 폐업을 하고 흉가처럼 돼 있습니다. 예전에는 전국적으로 우리나라에 이런 홍등가들이 지역마다 있었죠. 마산에도 옛날에 신포동이라고 있었는데 거기도 폐쇄된 지가 꽤 오래됐습니다. 파주시에서 올해 예산을 46억이나 써가지고 여기 있는 건물들을 다 매입을 해서 산답니다. 사가지고 건물 다 철거하고 공원이나 쉼터로 만들겠다고 단계적으로 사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용주골을 한 바퀴 쭉 돌아다니다 보니까 마을이 엄청나게 큽니다. 이 거대한 마을 전체가 다 홍등가밖에 없네요. 용주골은 6.25 전쟁이 끝나고 60년대부터 형성돼 가지고 상당히 역사가 오래됐습니다. 지금 뭐 한 60년 이상이 됐는데 주한미군이 평택으로 다 이전을 하면서 이제 이 기지촌은 몰락의 길을 걸었습니다. 미군들이 빠지면서 지금 동두천하고 파주 쪽에는 기존 시내에 있는 상권도 많이 죽었습니다. 좁다란 이런 골목에도 전부 다 홍등가밖에 없습니다. 저 앞에는 미용실도 있는데 뭐 다 사람들이 떠나버렸으니까 미용실도 이렇게 문을 닫았습니다. 여기 용주골에서 일하는 업소녀들 사정을 또 알아보니까 쉽게 뭐 돈 벌려고 여기 들어온 케이스도 있고 또 참 안타까운 그런 사연도 있습니다. 대학 학비를 대출받아 가지고 학교는 졸업했는데 취직도 안 되고 아버지는 또 큰 암이 걸려 가지고 병원비가 엄청 들어가고 어쩔 수 없이 용주골로 흘러 들어온 여성도 있답니다. 뒷골목 쪽으로 들어오니까 와, 분위기가 완전히 미국 가면은 흑인들이 모여 사는 그런 슬럼과 같습니다.
파주시에서 여기 용주골을 철거하려는 목적은 성매매 여성들을 없애기 위한 그런 것만 있는 게 아닙니다. 여기를 다 헐어내고 새로 아파트를 짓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파트를 여기 지으려고 재개발을 하니까 별로 인기가 없었던 모양입니다. 위치적으로 수도권하고 너무 멀고 그래서 별 인기도 없고 아직까지도 재개발은 10년이 지나도 제대로 진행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한때는 여기 미군들하고 한국 사람들이 바글바글 했을 건데 지금은 다 떠나고 유령 유리방이 돼 있습니다. 여기는 또 임대를 한다고 이렇게 써붙여 놨네요. 사람들이 다 떠난 홍등가인데 누가 여기 가게에 임대를 들어오겠습니까? 뉴스에는 여기 업소가 80개라고 했는데 내가 봐서는 100개가 훨씬 넘습니다. 니들은 시간 없지, 우리는 시간 많아. 한번 해보자. 쫓아내려는 사람들하고 안 쫓겨날라는 사람들이 크게 싸움을 한 것 같습니다. 중간중간 가게마다 저렇게 붉은 홍등을 켜놓고 낮에도 영업하는 데가 몇 개 보입니다. 원래 여기 용주골 지명의 유래는 용지골이라고 합니다. 여기 근처에 큰 하천에서 용이 승천을 했다 해가지고 용지골이라고 부르다가 지금은 용주골로 바뀐 거라고 합니다. 이 넓은 동네를 한 바퀴 쫙 다 돌아봤는데 아까 영업하는 업소 그 몇 군데 빼고는 동네에 사람 한 명조차 만날 수가 없습니다. 근데 대낮인데도 여기 업소를 찾아오는 남자들이 있었습니다. 촬영은 못했는데 네다섯 명 되는 젊은 사람들이 이쪽 업소를 지나가는 것을 봤습니다. 여기 뭘 적어놨는데 우리도 국민이다. 국민을 우롱하고 국민 혈세를 낭비하는 시장을 규탄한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아마 몇 년 지나면은 여기도 다 철거하고 새로 아파트가 이렇게 딱 하고 들어설 것 같습니다. 아이고, 근데 이제 뭐 인구도 주는데 아파트만 계속 지어서 뭐 어쩌겠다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여기도 크게 하나 뭐 붙여놨는데 여기 홍등가보다 운정역 오피스텔에 신경을 써라. 여기 홍등가가 다 폐쇄되고 나니까 그 여성들이 전부 다 운정역에 있는 오피스텔로 자리를 옮긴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풍선 효과죠. 여기를 누르면 다른 반대편이 또 불룩 솟아납니다. 우리나라 전국에 이런 오피스텔 영업하는 데가 많습니다. 어떤 포주는 오피스텔을 100개 넘게 가지고 영업을 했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